안녕하세요. 캡틴 스나이퍼입니다. 한 주 동안 잘들 하셨나요? 시장 저번 주에는 시장 그냥 간다. 맞죠? 그냥 해라. 그냥 사라. 그렇게 이야기했고, 이번에는 쫓아가지 말고 추격하지 말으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죠, 여러분들. 진짜로 시장을 아주 가지고 놀죠, 여러분들. 근데 그냥 그렇게 된 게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여러분들 노력을 하고 노력을 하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나왔겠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그냥 내가 그냥 준 것 같지만 제가 매번 이야기하지만 시장은 그렇게 만만치 않다. 그리고 시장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 수 있다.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이야기한 것처럼 보시면 알다시피 이쪽이죠, 이쪽. 바뜸 다 됐다. 그냥 사라. 맞죠? 근데 이제 이번에는 어째요? 신규 매수는 조정받을 때. 그러니까 이번 주는 보면 여러분들 쉽게 가는 느낌이 아니었죠, 여러분들. 쉽게 가는 느낌이 아니었을 겁니다, 여러분들. 시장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시면 알다시피 시장이 다른 때랑 틀리게, 다른 때는 어찌됐든 시장이 여러분들 이때는 어찌됐든 올라왔죠. 근데 이번에는 지금 이건 코스피라 이러는데 선물 기준 한다면 메갈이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면 코스피는 어찌됐든 거래량이 늘었는데 선물은 그런 모양이 아니었을 거예요, 여러분들. 맞죠? 오, 잘못 눌렀나? <laughs> 뭐 잘못 누른 것 같네. 잘못 눌렀네. 그대로 놔뒀어야 하는데. 어찌됐든 저찌됐든 여러분들, 이거 안 되니까 놔둬 불고 이쪽을 볼까요, 여러분들? 선물을 보시면 선물은 좀 뭐랄까 좀 메가리가 없었죠, 여러분들. 이게 코스피 시장은 어찌됐든 올라가는 게 강했는데 선물 같은 경우는 음이 많죠, 여러분들. 아까 코스피는 안 그랬잖아요. 그대로 보시면 업종을 보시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째요? 아까 전에 본 것 같이 코스피는 거래량도 늘고 큰 장대 양봉 없었지만 어찌됐든 괜찮았죠. 근데 선물 같은 경우는 좀 그게 아니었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눌릴 때 사라 라고 이야기했고, 지금 장은 여러분들 어떻게 본다면 여전히 시장 가는 건 맞는데 강한 양봉이 필요해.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이게 못 간다는, 안 간다는 게 아니라 여전히 큰 흐름은 가. 큰 흐름은 가고 여러분들 가는 거는 변함이 없어. 근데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강해야 갈 거 아니야, 여러분들. 그리고 매번 이야기하지만 어찌됐든 시장은 올라가면 여러분들, 올라가면 제꼈다 간다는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무슨 말 이해됐죠? 구덩이를 파면 어째요? 여기서 더 갈라겠으면 이런 식으로 모양 만들고 갔어야 돼. 이해되셨어요? 근데 한 번 더 빠져버리죠, 여러분들. 못 간 것처럼 어찌됐든 올라온 것까지 성공. 시장 괜찮은 편이야. 그 대신 어째요? 좀 매가리가 없다. 이게 강한 양봉이 필요하다. 강한 양봉이 이런 식으로 강한 양봉이 필요하다. 양봉이 뭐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캔들 이야기했지만 저번 주 같은 음의 기운이 많죠. 선물 같은 경우는 음의 기운이 많다는 소리는 뭐예요? 음산하잖아. 여러분들 우리가 자연법칙도 마찬가지 양의 기운을 받아야지 음의 기운을 받으면 사람이 아프죠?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주식시장도 마찬가지. 양봉이 이런 식으로 많아야만이 강하고 올라갈 때 보면 강한 양봉이 있어야지 가거든, 여러분들. 강한 양봉이 나오면 여러분들 누군가는 강력히 매수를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누군가는 강력히 매수했기 때문에 했죠. 내려올 때 지지하고 올라오고 내려올 때 지지하고 올라오고 안 깨면서 계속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 맑게 알아먹죠? 그러면서 음의 기운이 들어서면서 어째요? 매가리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내려올 때 음의 기운이 많잖아. 이해되셨어요? 양의 기운보다 음의 기운이 많죠? 그것처럼 올라가는 같지만 음의 기운이 많다는 게 좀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서부터 10일간 상승했는데 봐봐. 셋, 넷, 다섯, 여섯 개. 6개 상승, 하나, 둘, 셋, 네 개. 4개 하락이잖아. 이해되셨죠? 그리고 위에서 볼 기준으로 한다면 여러분 4일 연속 조정이잖아. 근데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1일 올라갔는데 봐봐. 양봉은 하나, 둘, 음봉, 요거 도치도 빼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 상승, 2개 하락이잖아요, 여러분들. 음이 2개란 소리죠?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한다해도 3개. 이거는 중립이라 보았을 때, 여러분들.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겠죠? 올라갈 때는 강한 양봉. 미국 시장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좋았잖아. 맞죠? 미국 시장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어제도 좋았고 계속 지금 신고가고 여러분들. S&P 500도 신고가고 다우도 신고가죠 여러분들. 근데 어째요? 조정받을 때 조정받고 갈 때는 어째요? 양의 기운이 많죠 여러분들. 말뜻 알아먹나요? 양의 기운이 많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런 부분을 여러분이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지금으로부터 100년 전에 혼마는 어째요? 이런 캔들 갖고도 캔들은 혼마가 만들었잖아 여러분들. 호롱불 촛불 보고 거기서 왔다 갔다 한 거 보고 가격의 원리를 여기다 입혀갖고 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근거처럼 지금 우리나라 시장은 여러분들 올라는 가고 조정받고 어찌저찌고 하면서 시장은 계속 갈지 몰라도 어째요? 강한 게 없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을 그렇게 보고 또 하나 이야기해 주고 싶은 것은 내가 이제 좀 이따 이야기할 건데 하나 팁을 준다면 여러분들 가격 매매 및 원리를 이야기했을 때 하나의 팁을 보면 여러분들 보시면 곰곰이 생각해봐. 이거 나중에 이야기할까? 나중에 이야기하도록 할까? 그래도 하나 팁을 준다면 여러분들 시장이 내가 이야기한 것처럼 시장은 금융장세에서 이해되셨죠? 금융장세에서 실적장세로 가는 장이고 그 실적장세 속에서 여러분들 금리 인상이 있어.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이 처음에 생각했을 때는 어째요? 처음에 생각할 때는 뭐 여러분들 보시면 이 국채 수익률 올라오고 어쩌고 할 때 막 공포 느꼈잖아. 근데 국채 수익률 지금 뭐 크게 급락도 없고 어저께 같은 날도 2%가 상승해도 이거 10년짜리 국채 수익률인데도 2%가 상승해도 어째요? 미국 시장 상승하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시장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어떤 구간이냐면 내가 지금 이야기한 대로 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금융장세일 때는 여러분들 어째요? 경기가 안 좋아. 지금 여러분들 이번에 미국 시장 주말에 오른 거 보면 뭐라고 그래? 여러분들 낙관론 이야기하죠? 시장 간다, 뭐 경제가 살아날 거다, 미국 시장 막 그렇게 이야기하죠, 여러분들. 경기가 살아났을 때 금리 인상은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이해되셔요? 그러니까 지금 경기가 좋을 때는 경기와 금리 인상과 동시에도 시장은 괜찮아. 근데 그게 계속 금리 인상을 하면 언젠가는 죽게 되겠죠, 여러분들. 맞게 말뜻 알아먹어요? 그런 게 이제 섞어지는 거죠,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 생각할 때 금융장세일 때는 금리 오르면 난리 난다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지금은 금리 구간, 금융장세에서 실적장세가 하는데 뭐예요? 이게 금리 인상이 이 가운데 있어야 한다겠죠, 여러분들. 그러면서 경기가 좋아지고 미국이 지금 오른 게 뭐예요? 경기가 좋아질 거다.
이해되셨죠? 경기가 좋아지면 어째요? 실적이 좋아지겠죠, 여러분들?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해되셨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을 왜 시장을 간다고 어쩌고저쩌고 한 이유는, 시장이 안 좋으면 여러분들, 시장이 안 좋으면 종목들이 안 날아갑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 거, 저번 주 걸 보면 여러분들이 보시면 제일기획도 마찬가지, 내가 준 종목 이번에 좋았죠, 여러분들. 여러분 매매했다면 유니셈이든 어찌든 어떤 주식이든 괜찮았을 겁니다, 여러분들. 말뜻 알아먹어요. 어떤 주식이든 여러분들이 했다면 괜찮은 주식들이 많았을 겁니다, 여러분들. 되셨죠? 봐봐. 드림시크릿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급등했잖아. 이때 추천한 거잖아, 여러분들. 맑게 알아먹어요. 이때 추천한 건데 결론은 여러분들이 나한테 지금 여전히 내가 말해도 그냥 무시하죠, 여러분들. 이런 공짜로 퍼주니까 여러분들 그걸 못하고 배울라, 여러분들 어떤 사람이든 다 마찬가지야. 내가 지금은 무료로 하지만 나도 나중에는 뭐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무료로 한 거고, 나라는 존재를 알리기 위해서 지금 무료로 하잖아. 언젠가는 이렇게 무료로 안 주겠지, 여러분들. 맑게 알아먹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먹고 싶을 때 어떻게 하는지를 몇몇 사람들만 좋아요 누르고 몇몇 사람들만 댓글 달지 말고 이런 걸 어떻게 해야지 먹는지를 안다면 이걸 먹을 수가 있잖아. 맞죠? 내가 준 못해 할지를 모르는데. 이해되셔요? 내가 줘도 여러분들 할지를 모르잖아. 여러분들이 보면 알다시피 이거를 여러분들이 샀다고 생각해봐봐. 그러면 여러분들이 봐봐. 장중에 11%, 여러분들 24% 올랐어. 이거를 단타를 충분히 치고도 넘쳐 흐르잖아, 여러분들. 맑게 알아먹어요? 여러분들 이해되셔요? 코롱도 마찬가지잖아. 여러분들이 내가 여기서 추천했으니까 이때 샀다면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잖아, 여러분들. 장중에 상한가에 갔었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은행 금리 몇 프로 주는데 지금 이렇게 공짜로 주고 있어도 여러분들이 그거를 모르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아무리 또 결론은 여러분들 시장은 안 좋지만 시장은 지금 닫고 상태고 시장은 조정 줬잖아. 근데 종목들은 여러분들 올라갔잖아. 기아차는 어째 시장 관련됐기 때문에 어째요? 결론은 조정받을 때 샀으면 본전 이상 크게 수익은 없어도 그래도 크게 빠지지 않는 상태였잖아요, 여러분들. 제 말뜻 알아먹죠? 이게 여러분들이 최소한 그런 노력을 해야만이 돈을 벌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그런 노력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너는 해라, 거시기해라. 그러면 여러분들 어째요? 나도 그냥 예 이거예요 하고 말아버리겠죠, 여러분들. 이번 주도 마찬가지. 예, 추천하죠, 여러분들. 유니온도 추천하고 야도 추천하고 이게 지금 추천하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추천 종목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어떻게 매매할지를 알아야겠지, 여러분들. 됐나요? 이게 이제 추천 주고 이번 주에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매매인지 패턴이 틀리죠?
SK텔레콤 같은 경우는 지금 음봉인데 주잖아. 그러면 이거 뭐예요? 내려올 때 사란 소리잖아. 저점 매수하면 여러분들 이거 들어준다는 소리잖아. 어떤 구간에 여러분들 옛날에 알려줬잖아. 봐봐, 올라갔어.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를 했다고 생각해봐. 팔게 주잖아요, 여러분. 그냥은 안 빠진다니까. 어떤 주식이든 그냥은 안 빠져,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그걸 몰라서 그러지 어떤 주식이든 여러분들이 종목들을 다 돌려보고 해봐봐. 빠진가? 안 빠집니다, 여러분들. 안 빠져, 여러분들. 그냥 개잡주 아닌 이상 여러분들 내가 언제 이거 시간 나면 이 종목들을 싹 한번 훑어볼 건데, LG전자를 1월 24일 날이면 여러분 이건 내가 일요일 날 대부분 하니까 1월 24일이면 볼까? 여러분들 1월 24일이면 이거하고 똑같네. 이때 준 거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그러면 월요일 날이 이쪽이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LG전자를 한 방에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분할로 샀다고 생각해봐봐. 분할로 사면 어째요? 봐봐, 팔기에 주잖아. 여러분들이 한 방에 사면 모를까? 여기서 한 방에 사면 거의 본전 올까 말까 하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분할로 이렇게 샀다고 생각해봐봐. 그리고 내가 그 이야기도 했죠. 나는 그런 거 못해. 여기서 한 번, 맞죠? 나는 그런 거 못해. 여기서 한 번, 또 여기서 양봉에서 한 번, 여기서 샀다고 생각해봐봐. 그럼 평균 단가가 대충 이 정도 되겠죠, 여러분들. 들어줄 때 충분히 먹고 팔게 주잖아요, 여러분들. 맑게 알아먹어요? 이해되셨어요? 뭔 말인지? 어떤 주식이든 다 마찬가지야. 그냥은 다 안 빠집니다. 네이버도 1월 24일이면 여러분들 어디 갔어요? 여러분들 1월 24일이면 이쪽이겠죠, 여러분들. 결론은 여러분들 샀으면 봐봐, 이것도 결론은 눌리고 또 가고 눌리고 또 가고 눌리고 또 가고 이러면서 이러고 됐죠, 여러분들. 결론은 이쪽에 추천했는데 올라갔잖아요, 여러분들. 시장은 아닌데도 여러분들 종목들은 마찬가지. 카카오도 1월 24일이나 추천한 거잖아. 맞죠? 1월 24일 추천하면 이쪽이잖아. 봐봐, 여러분들이 설령 매수를 잘못해갖고 했다고 해도 분할만 산다면 결론은 먹고 팔게를 얼마든지 주잖아. 말뜻 알아먹어요? 그냥은 안 빠진다니까. 근데 내가 주는 주식들 보면 여러분들 패턴들이 보면 살아있는 주식이잖아요, 여러분들. 되셨죠? 살아있는 주식을 주잖아. 그러니까 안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또 종목 이야기 너무 많이 하면 그럴 것 같아서 그런 것 같고, 아무튼 그런 거 있다라고 생각하고, 증시 일정 보면 요즘에 반도체 대란 있어갖고 어쩌고저쩌고 하죠, 여러분들. 그간 회의 소집을 한다고 12일날 현대차 아산공장 가동 중단됐다고 12일날 그러죠, 여러분들. 이것도 이제 그런 거, 그 카카오 거래정지 주식 분할 12일날 있고, 그리고 가상화폐가 나스닥 직상장 된다는 거 14일날, 그리고 LG전자 표시광고표 위반 혐의로 심의 예정이라는 거, 현대차 또 신차 있죠, 공개 예정.
그리고 일본 총리하고 바이든 대통령하고 회담 가진다는 거 등등등을 여러분들이 거시하면 되겠다. 여러분들 결론을 맺어주면 여러분들 이런 결론도 여러분한테 내줄 필요도 없는데 그래도 어찌됐든 나를 좀 하고 하신 분들 위해서 결론, 시장은 여전히 여러분들 강한 양봉이 필요하는데 쫓아가는 매매를 하면 안 된다. 그 대신 큰 흐름은 여전히 거시기 한다. 그리고 이거 끝나면 가격의 원리를 이야기하면 지금 여러분들 내가 저번에도 이야기한 것 같기도 하고 회원들한테만 이야기한 것 같기도 하는데 여러분들 금융장세, 이게 돈을 푸는 유동성 장세보다 어째요? 실적 장세가 더 못 가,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뭐든지 자본시장 돈이 우선이죠. 돈으로 이미 끌어당겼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적 장세 때는 가기는 가도 그거만큼은 더 크게 못 간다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결론 그렇게 맺어지고 너무 또 시간 끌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한테 종목들 매매할 때 어떻게 왜 이럴 때 거시기 하는지 약간하고 가격의 원리를 알면 여러분들이 꼭대기에 붙어불고 댄스 브루스를 안 친다는 것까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아무튼 일단 시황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다음 주에도 종목 추천한 거 잘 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합니다.